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하늘은 만물을 생생지도하며 봄, 여름을 가득 채웠다면 가을이 숙살로서 남길 것과 버릴 것을 구분합니다. 특히 박괘, 복괘 이 두 괘에서 하늘의 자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산지 박괘는 가득 차면 깎여서 남겨진 씨앗 하나로 후대를 기약합니다. 그러면 지뢰 복괘에서 일양시생으로 모든 생명체의 본성이 회복되는 때를 말합니다. 이러한 자연의 이치는 무망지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박괘, 복괘 다음으로 무망괘를 두었습니다. 무망지심은 인간의 의지가 통하지 않음을 받아들이고 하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때에 맞추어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이렇듯이 사사로운 마음 없이 부지런하게 꾸준히 노력한다면 자신만의 내공이 가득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 하늘처럼 큰 뜻이 높은 산처럼 쌓이게 되었으니 산천 대축괘로 이어집니다. 대축을 얻은 자는 강건하고 독실해서 자신의 덕을 날마다 새롭게 할 수 있으니 바른 도를 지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기를 수 있는 산뢰이괘로 통합니다. 산뢰이괘는 하괘의 진하련 진괘에서 생명의 역동이 시작되고 호괘인 곤괘에서 길러지며 상괘인 간상년 간괘에서 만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산뢰이괘는 괘상처럼 위턱과 아래턱의 움직임으로 말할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으니 자신을 기르고 세상 사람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자신을 어떻게 기르고 어떻게 배울 것인지부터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뢰이괘, 하괘인 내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산뢰이괘 초구효의 효사는 초구는 사이 영귀하고 관아하야 타인이 흉하니라. 초구는 너의 신령한 거북이를 버리고 나를 보고서 턱을 벌리니 흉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기르는 자리에서 초구효는 양효가 양자리 바른 자리에 있으니 재질이 강건해서 스스로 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초구효는 상구효와 씹는 역할을 하는 주체입니다.
하지만 초구효는 육사효와 정응이 되어 스스로 기를 수 있는 귀한 능력과 역동 에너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이영귀하고에서 너 이자는 초구효를 의미합니다. 초구효가 동하면 산지 밖으로 초구효의 양효가 없어진 것을 버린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영귀는 먹지 않고도 오랜 세월 살아갈 수 있는 신령스러운 거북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초구효의 능력을 표현한 것입니다. 초구효가 맨 아래 위치하니 바다와 육지를 오가는 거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거북 귀자는 산뢰 이괘 전체 괘상이 이괘의 모습이니 여기에서 연유합니다. 이괘는 거죽은 양효로 단단하고 속은 음효로 부드러운 물상인 조개나 거북이가 해당됩니다. 또 다른 뜻으로 거북이는 거복입니다. 자료를 살펴보면 그 당시 거북은 배 껍질을 태워 점을 치는 데 사용했으니 집에 두고 점치는 데 썼다 하여 거복입니다. 그러므로 옛사람들은 거북이를 영귀로서 신령스러운 동물로 보았습니다. 관아 타이에서 볼 관자는 리괘에서 비롯됩니다. 벌어질 타자는 정은간인 육사효에게 욕심 부리는 모습을 턱을 벌려 바라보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집중하여야 신령스러울 수 있는데 하찮은 욕심으로 음효의 마음이 흔들렸으니 자신의 귀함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흉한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관아타이하니 역부족귀하이로다 하셨습니다. 자신을 기르는데 집중해야 하지만 입을 벌려 욕심을 내는 것이니 귀하기의 부족함을 역부족귀하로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산뢰 이괘 초구효를 받으면 아래턱이 빠지는 상이니 제대로 씹을 수 없습니다. 남의 것을 탐하면 낭패를 볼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산뢰 이괘 육이효의 효사는 육이는 전이라 불경이니 우구에 이하야 정하면 흉하리라. 육이는 엎어진 턱이라 법도를 거스리니 언덕에 기름을 구해서 가면 흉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기르는 자리에서 육이효는 음으로서 유약해서 스스로 기를 수 없습니다.
오직 상비하고 있는 초구효에 의지해서 자신을 길러야 하는데 움직이는 학계의 진괘는 경고망동하는 상입니다. 전이는 넘어질 전, 엎드릴 전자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기를 수 없는 육이효가 초구효에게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효가 양효를 타고 있으니 이마가 바닥에 닿은 것처럼 민망한 상태입니다. 불경인이는 정해진 법도에 거스린다는 뜻인데 기른다는 것은 위에서 아래를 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초구효에게 이마를 붙여서 기름을 구하니 법도에 거스르는 것입니다. 육이효가 동하면 태상절 태계이니 음이 양 위에 붙어서 회절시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구에 이하야 정하면에서 언덕구는 상계 간계의 상입니다. 기를 수 있는 상구효를 의미합니다. 정자는 육이효의 체가 진괘이니 움직여 나간다는 갈왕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구효와 육이효는 정응도 상비도 되지 않아 인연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름을 구하려고 나간다면 법도에 어긋나니 이 역시 흉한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육이정흉은 행이 실유야 이라 하셨습니다. 육이효가 경고망동하여 육이효의 정응인 육오효가 아닌 초구효에게 머리를 조아린다거나 상구효에게 나가려고 하는 것은 자신의 무리를 잃어버리는 것이니 실유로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산뢰 있게 육이효를 받으면 자신에게 정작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부터 살펴야 합니다. 그동안 지니고 있던 부동산을 팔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산뢰 있게 육삼효의 효사는 육삼은 불이정이라 흉하야 십년 물용이라 무유리하니라. 육삼은 이의 발음을 거스르니라 흉해서 십 년을 쓰지 못하니 이로울 바가 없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기르는 자리에서 육삼효는 음효가 양자리에 있으니 부정하고 학계 맨 위에 있으니 중을 넘어서 부중하며 가만히 있지 못하니 부동해서 위태롭습니다. 불이정이라 함은 바르게 기르는 도를 거스른 것입니다.
바르게 기르는 도는 어진 인군이 백성을 기르고 부모가 자식을 기르고 선생이 제자를 가르치듯이 위에서 아래를 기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삼효가 동하면 감괘로 물이니 물은 아래로 흘러 상구효를 기다리지 못하고 초구효에게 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흉한 것입니다. 십 년 물용은 십 년은 강산도 변하게 하는 세월입니다. 그래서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쓰지 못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육삼효가 동하면 산하비괘인데 리괘는 삼리화로 삼이고 간괘는 칠간산으로 칠이니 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또한 산하비괘는 겉만 치장하는 의미가 있어서 제대로 자랄 수 없고 배우지 못하니 십 년 세월을 허송세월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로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십 년 물용은 도의 대패야이라 하셨습니다. 육삼효에서 오랜 세월 동안 쓰지 못하게 됨을 대패로서 바르게 기르는 도가 크게 어긋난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산뢰 있게 육삼효를 받으면 하던 일이 십 년은 지나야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욕심으로 탐낸 부정스러운 일들은 십 년 동안 오점으로 찍힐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점을 친다는 것은 나의 언행이 천도의 이치에 따른 때에 부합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컴컴한 마음을 밝히고 예측하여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